어.
눈물 났, 났어요? <laughs> 눈물 났어요 진짜.
지금 손에 땀 났어요.
겨드랑이도 땀 났더라고요. 여지껏 오신 분들 중에 힙업이 짱인데요. <laughs>
와, 진짜 심각하네요.
어, 심각해요.
와,
이 목과 승모만 힘을 다 쓰네요.
아, 지금, 아, 아,
이게 걸려있는 근육이 있어서 제가 이 선을 좀 풀어요. 함부로 이렇게 힘쓸 거예요? 크로스핏 가서 이 목으로.
어, 어, 어,
참 신기한 몸이네. 부드러우면서도 딱딱하면서도 유연하면서도.
아, 음, 음, 아,
근데 무용, 댄스 그쪽 말고 다른 운동 쪽으로 해보고 싶은 거 없었어요?
아, 네,
뭔가 운동선수는 했어야 했던 몸인데?
네.
<laughs>
저요? 어, 어, 무슨 일이죠?
아무 일 없었는데.
어, 무슨 일이죠?
아무 일 없었는데요.
어, 깜짝이야. 어, 어,
아래 보세요. 어, 여긴 더한데?
어, 어, 아, 안 돼, 안 돼.
아!
아, 어떡해.
<laughs>
아, 죄송해요. 선생님.
와, 여기가 돌이 박혔어 진짜. 이 몸의 피로.
저 요즘에, 아!
이 오른쪽은 신경 목 경추에서 나오는 신경 자체가 피로가 몸의 피로를 나타내는데 몸의 피로가 너무 많으시다. 어.
후, 음,
이게 누가 보면 혼란스러울 것 같아요. 손이 몇 개야 여기에? <laughs> 손이 여기 너무 많아. 혼란스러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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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요가 열심히 하려고요.
춤 안 출 거야 이제? 춤도 안 추고?
아, 엄마, 와, 와, 여기 머리를 때리는 느낌이에요, 지금.
아, 여기 신경이 그만큼 순환이 안 됐었기 때문에 아프신 건데 좀 아파요.
아, 아, 진짜 아파요. 저 진짜, 아,
어, 됐어요.
와, 오, 그러게요.
이제 좀 말랑해졌는데? <laughs> 오.
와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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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그냥 피로감이에요, 근육이.
음,
좋아요. 근육은 정말 좋은데 그동안에 피로감이 좀 있었을 뿐이고 이렇게 모두
요새 크로스핏 한 지 한 이 주 우를 빠짐없이 열심히 <laughs> 나가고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
그래요, 그래요? 음. 그렇구나.
어, 맞아요.
음.
어.
좀 있으면 눈물 날 것 같기도 해요. 내볼까요?
저 잘 울지 않아요.
아, 진짜요?
이십 대 초반에 첫 사회생활 할 때 제가 노씨거든요.
음. 네.
저한테 노장군이라고.
<laughs> 도장군님, 장군님.
<laughs> 노장군이라고. 이제 갓 스무 살 된 이제 여성 여자애가 군말 없이 막 이렇게 전 그런 게 싫었어요.
음. 음.
막 여자여서 편애하고 막 여자여서 막 뭐 안 시키고 이런 게 싫어서 항상 먼저 나서서 하고 이러니까 아,
음. 저는 울면서 하는 스타일인데 의외로.
아 진짜.
아, 드라마 하면서 <laughs> 울면서 다 해.
아, 어, 여기가 더 아프죠?
여기가 더 좁더라고요.
아, 와, 아, 이거 이거 음소거 <laughs> 음소거 제거해 주세요.
장군님. 장군님 부, 저기 부끄러우세요?
아, 아, 진짜 이거 같이 누가 받았으면 좋겠다. 어,
누가 생각나나요?
아, 전원이
전호진.
Come here. 우리 같이. 어, 분명 나한테 잘 받고 오라고 했거든요.
그러면서 웃었을 거예요.
아, 웃더라고요.
팔을 길게 빼드리겠습니다.
아, 음. 어, 어, 겨드랑이 땀 안 났나요?
땀 안 났어요. <laughs> 왜, 그때 얘기해 주시면 어떡해요. 깜짝 놀래게.
<laughs> 어. 어. 아!
진짜 여기랑 여기 너무 차이인데?
어.
여기는 힘을 잘 쓰시나 봐요. 얘는 억지로 쓰고.
오른. 아, 아.
여기가 너무 딱딱하고 좁아요. 여기는 넓고 원래 모습이고.
음. 아.
아유.
아! 아, 기침이. 아!
고요. 눈물 났대. 났어요? <laughs> 눈물 났어요 진짜.
아, 아.
어머.
와. 오.
눈에 눈물이.
지금 손에 땀 났어요.
겨드랑이도 땀 났더라고요.
아, 진짜요?
<laughs>
편집해주세요. 와. 음.
모든 사람들이 목이 길어 보이기 위해서는 여기를 스스로 셀프로 하셔야 된다는 거.
와. <laughs> 와. 아. 목 짧게 살래요.
제가 힘... 이대로 살래요?
아, 와. 와. 잠깐만.
어우, 귀 따가워.
아, 진짜로. 이거 진, 쌤!
어? 그럼 한 번만 할게요.
어.
여기가 장군님 힘내세요. 여기는 없잖아요.
아, 그래요? 아!
여기는 좀 있네. 됐어요?
어.
힘 빼시고. 손목도 부드럽고. 그러니까 몸만, 근육만 무리해서 쓰지 좀 마세요, 장군님. <laughs> 여기도 그래. 팔도 짧아요, 여기가. 팔 짧은 근육?
어.
원래 긴 팔 같은데 여기서 좀 짧아져 있는?
음. 음.
아, 그럼 요가 동작 뭐 많이 아시겠네. 제가 배웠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어, 이따가, 아! 같이 한 동작 할까요?
그럴까요? 목 길어 보이는 동작으로.
아. 와우. 세상이 맑아지는 느낌인데요.
변덕스럽죠? 여기만 두께 되면.
와!
어, 저는 쉽게 넘어온 것 같은데 이 선생님께서는, 우리 요가 선생님은 힘드셨나 봐요. 어떠세요?
어, 근데 진짜 아팠거든요?
음. 느껴졌어요, 그 소리에서.
아, 이거 다 소리 들어가나요?
어, 소리도 들어오고 눈물도 보였고, 어, 땀도 다 보였고.
<laughs> 아, 진짜. 아, 제가 이런 이미지가 아닌데.
부끄러워 마요. <laughs>
<laughs> 아, 정말요? 아, 근데 이게 진짜 엄살이 아니라, 어, 그거 있죠. 막 되게 시원한데 엄청 아파요. <laughs> 근데 지금 상체가 승모랑 끝났는데 되게 가벼워요. 약간 제가 요즘에 곰 세 마리를 좌우 그리고 이제 머리 쪽에 이렇게 항상 지니고 다니는 느낌이었는데 이렇게 저는 엎드려서 고개도 이렇게 잘 안 들어요.
아까 누구 데리고 왔다며, 곰 세 마리.
여기 승모 때문에 이게 확 이렇게 오니까 불편해서.
왜요? 어, 어.
그래서 지금 계속 들고 있잖아요. 근데 이게 진짜 엄청,
근데 또, 음. 이게 이럴 수 있나요?
엄청 가벼워요.
어, 근데 또 이렇게 지난 게스트들과 비교를 하면 또 미안하지만 여지껏 오신 분들 중에 힙업이 짱인데요?
네.
<laughs> 힙업이 남다른데?
어.
뭐예요? 그 요가와 댄스와 크로스핏인가요?
그 세 가지를 다 하면 됩니다.
아.
<laughs> 아, 와. 아, 그래도 지금은 햄스트레치 조금 그나마 조금 그래도 좀 풀린 상태여서 다행이지 한 며칠 전만 해도 건드리지도 못했어요.
근데 뭘로 풀었, 풀었어요?
어, 제가 플라잉 요가도 하거든요. 해먹으로 좀 풀어줬더니 아, 그래서 좀 와.
아, 아. 그 해먹으로 이렇게 걸어서 스트레칭 시킨다면서요?
네.
그 동작을 말씀하신 거구나. 근데 이거는 걸려 있어요, 이게.
네, 근데 이게 스테 아, 맞아요.
와.
오! 오! 방금 롤러코스터를 타고 온 듯한 느낌인데 제 이 차 침 나오기 <laughs> 침침 돌기 하고 있어요.
요새 무릎도 안 좋으신데?
아, 그래요?
응, 무릎, 이 무릎 뒤에 근육이 많이 당겨 있는데요?
아, 아. 제가 근데 사실 몸을 진짜 좀 막 쓰는 스타일이긴 해요.
힘을 막 쓰시죠?
예, 그냥 막 혹사시키는 스타일이에요, 몸을.
음.
그래서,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요가가 좋아서 요가 강사로 활동을 하지만 이게 만족이 안 돼서 이거 다른 운동으로 푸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.
안 돼요? 아.
이게,
힘이 넘쳐요?
이게 몸을, 와우. 엄마.
<laughs> 넘치네. 이상하게 여기 여기 너무 심한데요, 종아리가?
어, 어떡하죠? 어. 음, 거기 말고.
종아리가 여기가
아,
<laughs> 아유, 이미지 아니라면서 그 이미지 아니.
아, 아, 나 지금 정말 땀나요, 쌤.
<laughs>
아,
근데 여기를 누가 이렇게 풀어줬겠어요.
아, 아.